바로 저 바비 위주의 코너입니다. <laughs> 우리 iKON 멤버들이 보기에 이제 저희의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 가장 큰 매력.
어... 얼, 얼굴?
나는
어.
뭐니 뭐니 해도 눈웃음이죠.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저스트한 라이프?
그리고
어.
저스트한 라이프?
네.
그냥 사는 거?
<laughs> 그게 아니라 이제 좀 약간 네, 심플하게 약간
심플한 삶.
심플
심플하고 좀 시원시원하게 사는 것 같아서.
라이프 스타일.
네, 라이프 스타일.
아, 좋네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순간에는 제가 왕입니다.
네.
오.
멤버들이 저한테 오디션을 이제 제가 오디션을 볼 거예요. 멤버들의 이제 바비 따라하기 대회입니다.
네. 오.
바비 따라하기 대회.
오. 네, 맞습니다.
따라하기 싫어요.
아, 바비 따라하기 대회를 살짝 설명 이제 드리자면은 제 랩 구절을 다 알고 계시는 부분 분은 이제 그걸 따라해 주셔도 좋고요.
네.
아니면 제 평소 말투나 행동, 성대모사를 비슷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렵네요.
네, 뭐 가위바위보로 이제
음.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예, 예.
오.
아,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해.
뭐 하는 거죠, 네.
이런 거 바로 해야 돼요.
맞아요. 이런 건 바로바로 해야 돼.
기대됩니다.
강제 나는 뭐는 할게.
진짜 좀 근데
네, 이거는 네.
와.
어, 이제 바비가 요즘에 이제 뭐 뭐 헤어도 받고 이러고 하잖아요.
네, 그쵸.
그럼 이제 이제 스태프분들한테는 어 뭐 스태프분들이 이제 바비한테 어 바비 씨 뭐 뭐 드실래요? 하면 아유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머리 끝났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비슷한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비슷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거 뭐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태프분들은 웃고 계실 거예요.
아, 제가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랩은 아니고요.
네.
그 상황이 있어요.
무슨 상황?
네. 바비 형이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제가 거실에서 너무 시끄럽게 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방에서 나와서 저에게 하는 말입니다.
어.
네.
오.
아, 준아, 진짜, 아, 진짜 미안한데 잠 좀 자자.
뭐 표정?
아, 진짜 미안하다. 좀, 좀만, 좀만, 어, 어, 좀만 조용히 해줘. 어, 어, 좀만. 어,
야, 얼마나 시끄러웠으면.
그렇죠. 아니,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저거예요.
어,
자다가 깨가지고 눈이 안 떠져.
어, 그니까.
<laughs> 눈이 안 떠져 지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냐면은 바비도 한 지금 다섯 번 정도 참고 나온 거야 지금.
어, 아, 좀 시끄러워. 좀, 좀만 조용히 해주면 안 돼? 어, 좀만 조용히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아, 이제
근데 약간
무릎 비슷해요.
비슷하네.
약간 조금 약한 것 같은데 랩 안, 안 되나요?
랩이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아픈 샴페인. 떨어지면 아픈 샴페인.
떨어지면 너로 아, 왜 근데 다 저를 따라하실 때면 다 저팔계가 되는 거예요?
네?
아까 형도 그렇고.
아니에요. 그 허스키한 목소리를 저희는 이제 따라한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뭐 하실 분?
네.
뭐 윤형 씨 한번 보여주세요.
아 뭐 근데 저는 이제 뭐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뭐 물 같은 게 있잖아요.
응, 응.
제가 물을 하나밖에 없어요.
네.
물을 이렇게 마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물을 마실 때 매너를 이렇게 마신단 말이에요.
네.
마시는데 제가 물을 마시면 이제 바비가 이제 말을 해요.
네.
야, 물 한 모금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물 한 모금만.
아니 거지야.
아, 아 주면은
상황이 좀 긴데요?
주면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네. 아, 이, 아, 바, 물 먹는 법?
이렇게 먹는 거. 그렇죠.
아,
오,
입을 다 대고 마셔요.
어, 맞아요.
네.
예.
어.
그,
이 물은 바비 겁니다. 네.
선, 선물로.
네.
네. 오,
아, 그렇게 안 마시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다 먹.
송윤형 씨 꼴찌.
네. 내가 봤을 때 윤형이 형이 꼴찌 같네요.
네.
네.
빨리 해주세요.
동혁 씨.
어, 저는 간단하게 모두들이 다 알고 있지만 좀 제일 간단한 거. 저는 바비 형이 이제 이런 팬분들을 만날 때 인사할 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원이. 아, 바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잘한다 너.
아, 맞습니다.
비슷한데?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맞네요.
이 정도다. 네.
오.
네.
간파당했다 이거는.
에이, 안녕하세요. 난 지원이야.
맞,
생각보다 인사할 땐 톤이 허스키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되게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네.
짜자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남동 귀염둥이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오리 오리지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 톤이 좀 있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지원이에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거요.
어, 비슷해요.
네.
근데 여기서 다 웃고 있는데 한 사람만 웃지 못하고 있어요.
짠요정?
너요.
뭐, 뭐
너요. <laughs> 너요.
저요?
너요. 너 뭐 할 거예요 이제?
아, 사실 제가 앞에 동혁이가 했던 걸 하려 그랬어요.
아,
아,
저도 이제 약간 랩하는 바비 형 말고 좀 바비 형이 평소 때 약간 뭐 한 명씩 소개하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연남동 귀요미 뭐 바비입니다.
너가 꼴등이다 야.
<laughs> 어, 뭐 이런 거. 네.
어,
그러니까
꼴등 후보는 참 많네요.
그죠.
죄송합니다.
저 뭐 굳히기 한번 해도 되나요?
네네네.
바비가 노래하는 거 한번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어, 좋네요.
I run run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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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노래를 할 때까지 그렇게 허스키한 톤을 가져가진 않아요.
오, 뺏기 한번 가나요?
네. 아 저는 짧은 추임새인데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아, no, no, no.
그냥 웃긴데요. 그냥 이거, 이건 그냥 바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웃긴데.
아, 이 톤 알잖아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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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뭔지는 알 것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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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데려가줘 money. I wanna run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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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run, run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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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구독, 좋아요.